오늘 오늘 공연 있어서.
그 들어가면 꼼짝할 건데. 장지호의 실수 병신 같은 게 보자갈 말라 건드려가지고 자살했 맞지요?
네.
남자들은 좀 이상한 것 같아, 그죠?
네.
실수 건드려. 옛날에 오모대도 그랬다.
네. 예쁘다. 어, 락페 락페 느낌. 락페 분위기. 어.
도전하시겠답니다. 준비하시고 메이크업 쿠폰 쏘세요. 아, 네, 다음 분 하실게요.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촬영 뭐, 아, 촬영하시고. 네네, 촬영하시면 되시고요. 근데 그, 뭐야, 제가 좀 혹시 도와드려도 괜찮을까요? 지금 이렇게 하시면 힘드실 것 같아서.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알겠습니다.
참여의 의의를 두고.
아, 좋습니다. 자, 큰 목소리 이제 아이코트 외치시면 되시고요. 우리 여성분께서 백오 점 넘기면 바로 메이크업 쿠폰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긴장 푸시고, 준비하시고, 보세요!
아이고!
잠깐만. 백십사 점 나왔어요. 여자분 베스트 기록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밑에서 선물 준비해드릴게요.
선물 뭐 있나요?
점점 이제 고수분들이 많이 나오시는 것 같아요.
이에면은 가방이거든요.
점점 락, 진짜 찐 락커분들이 오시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말고 다른 건 없어요?
네, 좋습니다. 바로 올라오실게요.
이거랑 저희 메이크업 쿠폰 주거든요. 메이크업 쿠폰.
아, <laughs>
근데 이게 최고라서 네.
둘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리아나 씨 락 안 좋아하시잖아요.
저 너무 좋아요.
마지막으로 들었던 락이 뭐였어요? 윤슬 밴드.
어, 아니, 지금 숙취, 숙취 상태로 그 위가 조금, 네,
김경호. 아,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시는구나. 아, 그냥 재밌게 놀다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Okay, so on the turntable platter, uh, the, the, the disc that's spinning, you have
응. 응.
The three circles, and they're different sizes, and the red light from the power button
Oh, get it. So it's exactly one thirty p m.
There you go. Big yeah.
Yes! Yeah! Happy anniversary. 얘들아, 맛있게 먹어. 왜 사오셨어요?
오늘 생일이잖아.
제주, 제주도 갔다 오셨어요?
네, 갔다 왔어요, 오늘.
제주도 가서 재밌었던 일 하나 얘기해주세요. 저 도파민이 좀 부족하거든요, 저.
저도 부족해서 이혼 숙려 캠프 보고 와가지고.
그, 그거면 오늘치 다 쓰셨어요.
근데 옆에 욕할 사람 없어가지고.
나중에 이혼숙려 캠프 프로젝터 걸어놓고 다 같이 막, 한 기수 다 같이 보는 걸로.
아,
어때?
왓챠에 그거 있나? 왓챠에 이거 파티하기 있잖아.
파티하기?
어.
아니야, 나는 동시에 다 같이 모여서 보는 걸 원해.
아, 프로젝터로 하자.
어, 프로젝터로.
재밌다.
재밌는 얘기 있으세요?
어, 어떡해. 없어. <laughs> 아니, 진짜 많이 봐가지고.
잼니 자판기 누구 없나?
네. 항상 상상해봤는데.
Is it a gun? We'll be careful.
Put your hands up! Right now!
Yes, ma'am. Yes, ma'am.
Right now. Yo, suspect number one. Suspect number two, three, four.
He was the one. He was the guilty one.
What are we? What are we suspected of?
He did it.
Oh, looking good.
God damn.
Yeah. What you guys a problem?
Oh, thank you.
Yeah, guys.
Okay, all right.
Suspect number one.
He, he was the one. He was the one. He did it.
Okay, what's your problem?
My, I have many problems. It's not enough on the, you know.
You need Yes.
Suspect number two. What's your problem?
Zero problem. I, I have no problems, honestly.
No, you have a problem.
I have too many problems. I also
Yeah, you have a like a thick eyebrow.
Yes, that's <laughs> that's my problem.
Problem.
That's my problem.
Yeah.
It's too thick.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Yeah.
It's too thick.
Number three.
My financial situation, I'm broke.
Oh, damn.
You broke?
I'm broke.
Broke boys go home and. 제가 예전부터 뭐라고요?
트럭. 킹케밥, 킹케밥.
네?
진짜 킹. 아니, 제가 그 말을 못하겠어가지고.
왜요?
아, 몰라요. 약간 그, 말이야.
어, 씨발. 여기야, 킹케밥, 킹 탄두리. 예.
일찍 산책을 나왔어요. 귀엽죠? 구름아. 대사냥 할 거임. 안녕하세요. 오늘은 뉴발란스 행사 왔어요. 여기는요, 노홍철, 노홍철님의 건물이고요. 뉴발란스에서 러닝 끝나고 나서, 추석 아침이거든요, 지금 여덟 시 반. 러닝 끝나고 나서 음악 틀어달라고 해서 잠깐 와봤습니다. 백태가 없으시네?
님은 거기서 노래 들을 거야?
어, 이모 이따 노래 틀어야지.
거야?
널 달리기 하고 왔대.
어디서?
여기 앞에서.